안녕하세요. 바다조아꾼 원동식입니다. 출조 길에 알고 나가면 도움이 되는 동해 강릉 삼척권 2025년 11월 17일 월요일 낚시 예측 리포트입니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풍속 분석 및 낚시 가능 여부입니다. 풍속은 새벽에서 낮에 5.8m에서 7.2m까지 오르며 오후부터는 4m에서 6m 수준입니다. 오전 해상 풍속이 다소 강하고 파고도 1m 이상으로 높아지는 구간이 있으니 갯바위 진입은 매우 신중히 하셔야 합니다. 풍랑주의보가 발표될 수도 있으니 항상 날씨 예보에 주의하고 급변하는 바다 상황을 예의주시하시길 바랍니다. 방파제 외측보다 내측이나 항구 주변이 상대적으로 안전하며 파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연안 낚시를 권장합니다. 낚시 활성도 점수입니다. 활성도는 70점으로 평가합니다. 풍속과 파고의 증가로 인해 어군이 연안에 붙을 가능성은 있으나 낚시 여건이 다소 불리해집니다. 조류 흐름이 강해 어종의 활성이 살아날 수 있지만 낚시인의 접근성이 떨어지므로 점수를 낮게 잡았습니다. 시간대별 입질 예측입니다. 오전 저조 7시 53분, 고조 14시 24분 사이에 조류가 강하게 형성되며 10시 4분에서 12시 4분 사이, 22시 4분에서 0시 4분 사이가 주요 입질 시간대입니다. 특히 초들물 고조 직전 13시 30분에서 14시 30분과 저조 전후 8시에서 9시 사이에 감성돔, 우럭, 전갱이 등의 활성이 예상됩니다. 조석, 조류, 기압, 강수, 풍향 해설입니다. 조석은 전날보다 약간 증폭되어 고조 저조차가 커집니다. 기압은 1021에서 1026 hPa로 안정적이나 풍향이 서에서 서북서풍으로 바뀌면서 파고가 높아집니다. 강수는 없으나 구름 많음 흐린 구간이 있어 낮에는 약간 입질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조류의 변화폭이 크므로 수심 깊은 방파제 내측이 유리합니다. 포인트별 추천입니다. 방파제 외항과 갯바위는 바람과 파도 영향으로 비추천하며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추천 어종 및 공략입니다. 감성돔, 우럭, 가자미, 전갱이, 쥐노래미, 황어 등 늦가을 동해 대표 어종이 여전히 타깃입니다. 감성돔은 바람에 따라 찌무게 조절, 저부력, 중부력 찌 운용하시면 좋습니다. 우럭, 쥐노래미는 바닥층 집중, 집어제 사용 추천합니다. 가자미는 원투낚시, 바닥 저항이 적은 구간 공략하시길 추천합니다. 파도가 높아지면 어군이 연안에 붙으므로 방파제 내측 집중 공략이 좋습니다. 초보자 숙련자 전략입니다. 초보자는 안전 최우선, 방파제 내측에서 원투낚시 권장, 짧은 채비 무거운 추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숙련자는 조류 변화에 따라 미끼 운용 다양화, 바람에 맞는 채비 세팅, 예민한 입질 대응. 숙련자는 입질 시간대에 맞춰 포인트 이동을 시도하되 파도와 바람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주의사항 및 대처 전략입니다. 바람이 강해지면 채비가 엉키거나 입질 파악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안전장비 구명조끼, 미끄럼 방지화 등 착용 필수이며 파도 높아지는 시간에는 즉시 방파제 안쪽이나 항구로 이동해주세요. 일별 전략 추천입니다. 오전에서 정오에는 방파제 내측, 오후에서 저녁에는 항구 주변에서 집중 공략이 좋습니다. 갯바위 진입은 바람과 파도 상황에 따라 신중히 결정하시고 전반적으로 낚시 여건이 평소보다 까다로우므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오늘도 즐겁고 안전한 출조 되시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